아, 이번 일본은 뭔가 다 내 마음대로 안 돼. 미친 거 아이가? 뭐 하는 짓이고 이게. <laughs> 좀 기다려주세요. 와, 진짜 쉽지 않다, 쉽지 않아. 제발 사슴 멧돼지 안 나오기를.
아, 유일한 휴무인데. 아, 오늘 이렇게 쉬면 또 6일을 일해야 되는데. 멋있는 게 많더라고요, 후쿠치야마가. 디저트도 좀 신기한 거 한두 개 있고. 뭐 돈코츠 라멘도 막 진짜 일본인들이 극찬하는, 매해 먹으러 온다는 사람도 있고. 근데 볼 거는 별로 없어. 뭐 성? 다 뭐 그렇겠지만.
그 누님도 안 된다 그러고 지금 신지 형님은 나가신 것 같아요. 아, 어떡하지? 아, 이번 일본은 뭔가 다 내 마음대로 안 돼. 아, 우비도 있고 우산도 있다던데. 이런 데 있지 않을까? 저 우비를 한 번도 착용 안 해봤어. 이런 거 하나 딱 하고, 자전거 타고 딱 나가면 되겠네. 일할 때 입는 옷인데 다. 어차피 베릴 거니까 두 겹을 싸야겠어. 세 겹을 쌀까? 2중 3중으로 싸야겠어요. 뭐라도 외식을 하고 맛있는 걸 먹어야 제가 힘이 나서 내일 6일 동안 일을 하지. 진짜 죽어도 절대 집에 못 있습니다. 너무 빨리 다 그런데? 아, 와, 그래도 위에 밑에만 젖어서 다행이다. 여유가 없다. 지도도 봐야 되고. 미친 거 아이가? 돈을 안 들고 왔어요. 촬영 장비만 챙기고. 어쩐지 뭔가 소름 돋더라. 와, 오르막이 오르. 저거는 그냥 끌고 가야 돼. 그거 알아요? 자기 자신한테 정냄이 떨어지는 거. 와, 내 자신한테 정이 떨어진다. 가지 말까? 차도 없어요. 그리고 차 비가 오니까 더 없어. 사람도 안 다니고 자전거도 당연히 안 타겠지. 와, 아직 3.3km 남았는데? 또 일로 가라고? 밤에 이런 도로로 왔을 거야 아마.
뭐 여기 알아서 잠금 째로 들고 가진 않나 봐요. 한국이 아니라서. 이렇게 하고 이걸 빼면 돼. 이거 잃어버리면 큰일 나나. 다음 뭐지? 좀 작은 역입니다. 사람도 없을 거예요. 역인데. 쿠치야마 400엔. 젖었다 돈이. 아씨, 금방 젖었네 이거. 아씨, 없는데. 아씨. 아, 이거 많이 안 젖었는데. 아, 말은 안 된다. 아씨, 어떡하지? 제발. Please, please, please. 아, 최악인데 이거. 21분 30분 남았다. 30분 안에 말리자. 그래도 5,000원권이 좀 덜 젖어서 이걸로 위주로 하면 될 것 같아. 이게 메인이야. 뭐 하는 짓이고 이게. <laughs> 아니 그냥 누님이 좀 태워주시면 이 5분 진짜 차로 10분도 안 걸려. 8분? 진짜 차로 10분도 안 걸려요, 여기까지 오는데. 아니 집에 계시던데. 아시죠? 진짜 데려줄 마음이 있으면 아 11시는 안 되고 뭐 몇 시는 어때? 더 빨리? 나 지금 나갈 건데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아 나 안 돼. 뭐 이렇게 했어. 뭐 아 나 최소 뭐 8로 뭐라 뭐라 하고 아 쏘리 이거 끝이었어. 끝에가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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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쉣, 제발. 아, 선생님 제발. 제가 이 IC카드가 이게 아니랄까? 아 나한테 왜 이러냐? 아 근처에 편의점도 없어. 자판기를 넣으면 거슬러 주지 않을까? 자판기는 뭔가 얘네들이 그거 할 것 같아. 더 모를 것 같아. 아 비가 덜 온다. 한 번만 받아주십시오 형님. 보스 형님. 와 많이 젖었다. 아니 들어가지가 않네. 되네 진짜. 아 5,000원짜리가 안 되구나. 안 되구나. 야 그럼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개 젖었는데. 야 딱 1,000엔만 되네. 아 현타 오는데? 그거 하는 거? 이거 화장실인가? 이거 손 말리는 거 없나? 드라이기 없나? 나? 이거 카메라를 CCTV로 뭐라 생각하실까? 나를 미친놈으로 보겠지? 무슨 공휴일인가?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이게 또 보통 있지 않나? 오늘 무슨 공휴일인가? 아! 야! 빨리 줘, 이씨. 행복하다. 너무 행복하다. 아이씨 말고는 넣는 데가 없네. 그냥 가도 되나? 지나간다?
11분 남았어. 와, 이게 1시간마다 있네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애매하게 왔으면. 진짜 논밭 view 있죠. 그냥 딱이래요. 이 정류장 view가 이런 느낌입니다. 분홍분홍해요, 전부 전체적으로. 바로 옆이에요. 18분. 거의 한 정거장인가봐요. 저기요? 23분 저건가? 일로도 와? 좀 기다려주세요. 아니 왜 같은 데서 왜 왔다 갔다 하냐? 여기다 붙이면
まもなく発車します。とございます。
큰일 났네.
次は
시급했네.
And for the Kyoto Tango Line.
너 오픈 눌러야 돼. 너무 편하게 왔나? 너무 거의 잠옷 바람이요. 이거 내가 좀 약간 도시다 생각보다. 일단 라멘부터 좀 먹으러 가볼게요. 야, 여기 도시네. 기차로 8분만 와도 이렇게 도시가 있네. 여기는 진짜 밥 먹으러 와도 되겠는데? 여기까지만 오면? 프리하게 여행하는 사람은 일본 여행하면서 잘은 없지 않나요? 아니, 역에도 사람이 없고 여기 군데군데 다 닫혀있고 안 하는 집이 많나봐요. 웨이팅인가? 와, 기다리시네. 맛집이다.
相席ですが大丈夫ですか？
와, 밥 작은 거 큰 거 돈코츠라멘 하나만 있어. 와, 이런데 찐이거든.
豚骨オンリー。
야, 야, 돈코츠 only. 야.
はい、ライスは
아, 아이, 오케이. 예. 한 개, 두 개, 세 개 바뀌네. 바 형식으로 된 데가 세 개 바뀌네.
こっち味噌。
아, 미소. 딱 죽 같다. 보세요, 보이세요? 점성? 보세요, 미숫가루 같아. 그거 냄새 난다. 그 백숙. 진짜 맛있다. 와, 처음 먹는 라면인데? 엄청 백숙을 엑기스로 해가지고 소스를 바른 것 같아. 그런 투움바 파스타처럼, 크림 리조또 이런 것처럼. 이걸 좀 넣으니까 약간 라면 맛이 나. 일본 라면. 아까는 그냥 완전 100% 백숙 맛이었고. 와, 나 이렇게 꾸덕한 라면 처음인데. 진짜 생각보다 많이 꾸덕해요. 그럼 벌써 이렇게 하잖아요. 이게 안 들어와. 국물이 아니라서 흡입이 안 돼. 고기는 한 4장, 5장 얇게 들어가 있어. 근데 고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.
진짜 맛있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안 주셨습니다. 코리아.韓国.
Young で。 Young.
아, 영. 아, 영.
3. 20.
20. 아, 야, 하지 마세요. 야. 아, 너무 좋은데? 여기서 밥 말면 진짜 리조또 되겠는데? 와, 신세계 맛이다. 진짜 처음 먹어본 맛인데? 이건 아마 전국에 없지 않을까? 이렇게 하는 데가. 10년 전에는 개점 전부터 완전 waiting에 대행렬 waiting에 그냥 바로 바로 매진되면 몇 시간 만에 종료되고 그랬대요. 本当に美味しいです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<laughs> 사골 우렸다는데 와, 그 깊이의 맛이 와, 장난 아니에요. 한 2km 걸어야 됩니다. 2km. 고요하네요. 고요해. 돈부리가 덮밥이잖아요. 그 돈풀이라고 푸딩처럼 섞었나봐요. 푸딩에 그래서 돈풀이라 돼 있네. 귀엽잖아요, 이름? 아이디어 좋아. 주문할 때도 가츠동 이렇게 말해요. 디저트 집인데. 마파두부처럼 돼 있는 것도 함버그처럼 돼 있는 것도 있고 오므라이스처럼 돼 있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약간 연어인가? 돈가스 올라가는 것도 있고 뭐 많거든요. 다 팔렸나 보다. 그래서 오전에 오란, 오픈하자마자 오란 소리가 있더라고. 아, 좀 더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사진 띄워드릴게요. 이래요. 빨리 오면 이런 거 많아. 진짜 마파두부 같지 않습니까? 딸기만 빼면 그냥 마파두부예요. 손가락도 안 들어간다. 이 정도로 작아요. 너무 미니미하잖아. 그러니까 궁금해요. 그러니까 이게 고기는 무슨 뭘로 표현을 했으며 이 두부는 뭘로 했을까? 르쿠르젠 같은 그런 식기류. 너무 아까운데 손대기? 구독구독 모르지. 아, 아까워. 뭐지, 커피인가? 이게 뭘까? 근데 디저트 맛이 나. 이 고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. 와, 안에가 이래요. 와, 맛도 있어 심지어. 그래서 저는 원래 요새 갈수록 단 게 안 당기더라고. 근데 이건 안 달아서 좋네. 아, 근데 이렇게 만들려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은데? 과일들도 엄청 조그만 네모나게 박혀있어. 그리고 진짜 비주얼에 비해서 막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 맛도 있어. 뭐가 할인이 되나봐요. 50. 그냥 갈 수도 있는데 챙겨주시네. 지금 3시 16분. 전부 다 이제 거의 다 웬만한 break time 들어갔어. 패밀리마트 진짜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원래 다 옛날엔 패밀리마트였는데 이게 지금 다 그걸로 바뀌었잖아요. CU로 바뀌었나? 추억의 편의점이다. 여기도 한 며칠 있으면서 목부림 해보고 싶다. 맛있는 게 너무 많네. 여기도 뭔가 역사가, 와, 다리가 무슨 후쿠치야마 성입니다. 그 옆에 공원에 그냥 걷게끔 돼 있네요. 뭐 이런 느낌? 야, 성을 바라보면서 먹을 수 있네. 이렇게 쩐다잉.
韓国ですか？
아, 韓国人です. <laughs> 이치지마.
あ、うんうんうん。
Farm. Volunteer. 야, volunteer. <laughs> 야, just take photo.
あ、これ、おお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セルフなんです。
아, 오케이. 아, 셀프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すみません、すみません. 아, 네, 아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저는 갈 데가 없어서. 오케이. 200엔이면 진짜 싸요. 이거 기념품도 팔고 디저트도 팔고 밤 디저트도 팔고 위에 성도 구경할 수 있는. 아, 도카이, 아, 도카이. Here, here, 도카이, 도카이.
一時まよりかは。
와, 엘베도 있어. 어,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와, 죽이네. 그래도 성이 꽤 이렇게 보입니다. 다는 나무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. 한 번씩 비 맞아주는 게 기분이 좋네요. 이렇게 비 맞을 일이 없잖아요.
あとは
오, 있어요.
テラスの景色は本当に美しかった。
와, beautiful, beautiful. <laughs> 아, 최고. 아, 날씨가 최고였어요. 아, 뭐, beautiful, beautiful. <laughs> 신발 신고 우산만 들고 이렇게 왔었으면 저기 테라스 갈 생각도 안 했을걸요. 신발 버리기 싫고 이렇게 자유롭게 와버리니까 그냥 진짜 완전 free한 여행이 돼버리네. 이게 훨씬 좋네. 아싸리 진짜 자전거 타고 오는 게 맞았어. 이게 이 낭만이 있네. 그냥 내려놔야 돼요. 진짜 다들 친절하게 너무 잘 챙겨주시고 너무 친절합니다. 진짜. 6일 동안 이런 여행을 못해서 더 그렇게 더 뭐라 해야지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어요. 교토 거의 1시간 20분밖에 안 걸려. 56km, 55km, 60km. 일본 그 가정집 냄새 난다. 여기도 뭐 올리네. 도쿄나 오사카 뭐 대도시도 그런가? 아니지 않나요? 항상 음악이 나와. 12시랑 다시. 얘가 엄청 유명한가 봐요. 평이 장난 아니야. 파노스키. 아, 예. 아, and 쿠비 and 네기마? 오케이.
<laughs> 이렇게 해서 조금씩 넣나봐요. 오리 dumpling이란 오리 만두네. 아, 이렇게 주는구나. 아, 맛있다. 국물만 맛볼까? 일단 어떤지. 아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이게 찐이네, 국물. 와, 이건 한국인이 안 좋아할 수 없는 맛이다. 메밀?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거 있잖아요. 온소바 먹는 거야. 온소바 맛인데? 와, 이 면은 소바 넣어야 된다. 이 라멘 이런 거보다. 이걸 먹으려고 사실 왔잖아요, 저. 똘라. 싹. 파는 살짝 맵다. 좀 물 많이 안 뺐나봐요. 일부러. 얇긴 얇네. 이렇게 해서 샥 해서 10초? 5, 10, 10초만 딱 넣었는데 이래 되네. 죽인다, 이게. 식감이 있다. 얇은데도. 아, 국물 찐이네. 아우, 파가 좋네. 이 느끼한 걸 싹 잡아주네. 이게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많이 팔아요, 이렇게. 이게 뭐 여기 지역만의 특징인가 봐. 영롱하다, 색깔이. 와, 딱 미디움 정도로 딱 진짜. 아, 미쳤다. 그 퀄리티가 좋아 보여, 우리가. 여기 사슴, 뭐 사슴이나 멧돼지 나도 이길 것 같은데. 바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. 자전거 완전 빨리 밟고 진짜 힘이 나네, 힘이 나. 승난다. 너무 맛있어서. 진짜 자극적으로 먹거든요. 원래 소스랑 소스는 다 부어서 먹는데 저 그냥 먹고 있어요, 끝까지. 죽이네. 와우, 이거지. 또 면에다 싸 먹으려고 고기 두 점은 남겨놨어. 여기서 고기랑 오리고기랑 딱 이렇게 싸 먹은 거지. 파절이랑.
이거지. 아, 미쳤다 이게. 이게 찐이네. 와, 이거 무조건 면 넣어야 되네. 어떻게 국물에 딱 스며들지? 이게 면이? 그냥 같이 이게 그냥 한 요리로 나온 것 같아요. 아, 그냥 달짝지근하니 미쳤어요. 간이. 그러니까 소바가 700엔이에요. 이거 면이 자가제 소바. 우동이랑 라면은 300엔인데 라면이랑 우동은 이 국물에 안 어울려. 아, 벌써 다 먹었다. 배 안 부른데 이거? 안 뜨거워 안 차가워 보이는데? 완전 차갑네. 내가 상상했던 그 식감이 아닌데? 진짜 맛있다. 아니면 좀 바스라진다거나. 진짜 쫀쫀하다. 맛이 좀 달라. 깊다 뭐가. 육회 먹는 것 같다. 이거 장담합니다. 이거 한국에서 먹어볼 수 없는 식감이에요. 이렇게 팔지도 않고. 오리 스테이크, 미디움 스테이크 같다 오리. 너무 진짜 만족한 식사였다. 와, 너무 알차게 보는 것 같은데? 야, 한국 돈으로 48,000 얼마밖에 안 났어. 야, 이 집 너무 맛있습니다. 와, 비가 많이 온다. 야, 집 갈 때 진짜 헬이겠는데? 그 자전거는 잘 있겠죠? 한국처럼 아예 자전거 자체를 묶어버리는 게 아니라서 뒷바퀴만 고정시키는 거라서. 9시 57분 거 있나 보다. 음에, 무슨 배차 간격이 무슨. 어쩌겠습니까? 이미 지나간 일, 이미 또 겪어야 될 일. 기도 멘트 하면서 가야지 뭐. 와, 미쳤다. 나 이제 집에 어떡하지? 진짜 공포를 덜 맛봐도 돼 이제. 한 절반으로 줄은 것 같은데 공포 맛볼 시간? 왜 이렇게 안 나가지? 소리도 이상하고. 와, 진짜 쉽지 않다, 쉽지 않아. 제발 사슴 멧돼지 안 나오기를. 끌고 가야 되네 이거. 와, 많이 오르막이다 이거. 이거는 진짜 말로 설명이 안 된다. 도착했습니다. 와, 무사귀환. 와, 돈이 다 완전 젖은 거 아닌데 축축하다 전체적으로. 다 젖었다, 다 젖었어. 완벽하게 다 젖었어. 샤워하고 왔어요. 너무 너무 개운한데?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또 알죠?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또 댓글 또 남겨주시면 저한테 힘이 많이 되니까. 좀 댓글은 뭐 솔직히 저도 뭐 댓글은 귀찮아서 저도 잘 안 쓰는 편이기 때문에 그냥 좋아요만 눌러주셔도 진짜 많은 힘이 됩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디오스.